하중석하사. 내가 진짜 아끼는 동생이었다.
그게 나랑 뭔 상관인데.
근데 이 새끼는 씨발 지 애비를 닮아가지고 아가리에 좆대가리를 물었나. 씨발 말이 없어 이 새끼는. 야 말을 하라고 임마. 응?
그 얘기 알아요? 뭐? 불고기 얘기. 처음에는 대남방송하던 위에 애들 때문에 남한에서 자꾸 월북하니까 본부기로 방송하던 인민군들 잡으려고 구멍을 튼 거죠. 우리 멍청한 선배들이 구멍 닫는 걸 깜빡한 겁니다. 그래서 그날 인민군 모가지 탔다고 술 처먹고 코 골며 자빠져 잘 때 위에 애들이 넘어온 거지. 화염방사기 들고. 시체들은 형체도 알아볼 수가 없었고 살점은 바닥에, 건물대에, 천장에 덕지덕지.
재밌다.